보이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늑준입니다. 제가 잠깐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지금 외출을 하고 왔는데요. 우리 데모님께서 저에게 많은 사랑을 주시는 만큼 갑자기 보내주신다던 컴퓨터 선물이 왔습니다. 이거 뭐 이건 이런 거 배송 이런 건 좀 모자이크 좀 부탁드립니다, 편집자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엄청 큰데 이거 한번 빼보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본체인 것 같고요. 와, 엄청 무겁다. 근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저것도 까볼까요? 아, 뭐가 뭘... 제가 시킨 것도 있는데 이거 아마 제가 시킨 것 같거든요? 오씨, 손 빌 뻔했다. 어라? 어라? 이거를 한번 열어볼까? Oh my god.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아, 비쌀 텐데. 컴퓨터. 이게 그 요즘 유명한 어항 케이스? 그럼 다음 거. 이건 좀 가벼우네. 아니, 모니터가 왔어요, 여러분들. 와우. 모니터. 아, 여러분 지금 언박싱을 거의 다 했고요. 아, 정말 이런 걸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방을 이쁘게 꾸며서 방송을 다시 할 수 있는 그런 방 세팅하는 모습을 찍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한번 그렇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찍어볼게요. 일단 우리 데몬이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사랑해요. 이렇게 메가리가 없다고 이게? 부러진 거야 설마? 다행 다행.
아, 진짜. 일단 이 정도의 한 상태입니다. 나중에 또 하고 올게요. 지금 약속 때문에. 안녕. 안녕하세요, 늑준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외출을 잠깐 약속 갔다 왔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컴퓨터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다른 거 세팅할 거랑 정리할 것들 위주로 먼저 좀 정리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얼굴 반만 나오는 건 좀 웃기죠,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laughs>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여러분 우리 데모니들과 소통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채팅창 인사 한번 주세요. 카메라 지금 여러분들 카메라 있어요. 네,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사해 주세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것도 잠깐 잠깐 찍고 말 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늑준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right now, 지금 이 타임, 이 시간에 지금 생방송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3주년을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좀 창피하긴 하지만 이 영상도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딘가 올라가겠죠? 제가 잠깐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팬분들입니다. 안녕 우리 팬분들, 우리 팬분들 안녕 여러분들, 인사해주세요. <laughs> 우리 팬분들과 영상통화 데이트하는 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줌이 안 맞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줌이 안 맞아요. 줌 아웃 it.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마이크 켜주실 수 있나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한 달, 한 달. <gasps> 어우. 아, 생일 카페 기준으로. 저의 그러면은 생일 카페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온 거예요? 아, 그럼 저를 보셨나요? 아, 일요일에 봤구나. 아쉽다. 아, 괜찮아요. 이렇게 저랑 지금 영상통화에서 이런 거 시키면 되는데 연락 아무도 안 시키더라고. 이분은 다 고양이요? 고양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양이? 고양이 아트가 뭐야? 이거 아니에요? 음악 전공이신가요? 어떤 음악 하고 있나요? 클래식? 아니면은 뭐 대중음악? 실용음악? 아, 뮤지컬이면은 노래? 연기? 노래. 아, 노래로. 그러면은 대학 쪽이 다 동아방송대 예술 일단 초기로 넣겠네요. 1선위로. 그래도 꿈이 있으니까 너무 다행이고 그 꿈 진짜 잃지 말고 벽이 높아도 좌절하지 마. 내가 응원해줄게. 절대 넘을 수 있으니까 여기 못 넘었다고 막 울거나 막 좌절하지 마. 할 수 있어. 응. 화이팅! 안녕, 화이팅! 안녕. 이만큼 했습니다. 저기요. 어?
연기인 것 같아요.
<laughs> 양꼬치?
으로 고뇌를 받을.
안녕. 이 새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 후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로스트아크 굿즈 살러 갔는데 완전 막혔어요. 서버가 되지가 않아. 지금 급하게 해가지고 급하게 했는데 서버가 안 들어가진답니다. 망했습니다. 하, 실패인 것 같습니다. 짜증나네. 스키네. 부족하다.
불빛이 많이 없는데.